자, 56세 이은정 씨의 유연성 테스트. 얼마나 유연한지 아까 방송을 봤지만, 화면을 봤지만, 그래도 이 스튜디오에서 한번 보여줄 수 있는지요?
네, 이제 몇 가지.
예, 몇 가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
자, 잘 보세요. 아, 이상훈 씨가 굉장히 부러워하시네요.
설마.
자.
와, 이건 굉장히 어려운 동작인데?
와, 이거.
와!
이거 인도의 요가 하시는 분들만 한다는 그거 아까 아닙니까?
거의 요가 신들이 한다는 동작인데.
와.
와.
우와.
우와.
아까 이게 우리 담당 PD도 안 됐던 허리가 안, 와, 지금 민혜연 선생님도 요가를 좀 하시기 때문에 이게
이게 왔다 갔다가.
와.
어려운 동작인가요?
저는 실패했었습니다.
아, 이거 실패한 동작입니까?
간격을 더 좁혔어요.
와, 근데
예, 좋습니다.
사실 이게
선생님. 예, 좋습니다. 선생님. 야, 진짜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이 이거 어설프게 따라했다면 큰일 나는 겁니다.
네네.
이거는 뭐, 예.
모든 요가는
자막 좀 밑에 깔아주세요. 네.
예, 큰일 납니다.
노약자, 임산부, 어린이는
동작이 이렇게 다 step by
예.
절대 따라하지 말라고.
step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이렇게 되진 않고요.
예. 네.
항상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하다 보면은 언젠가 그 자신이 원하는 목표의 그 자세에 도달할 수 있어요.
네.
네.
자, 지금 예, 시범을 잘 봤는데 우리가 이제 유연성을 좀 테스트해 봐야 되거든요. 어떤 동작을 해볼까요?
그렇죠. 신체 나이를 좀 확인할 수 있는 유연성 동작 중에 첫 번째는 상체 유연성을 볼 거예요.
네.
손깍지 이렇게 낄 줄 아시죠? 이 상태에서 돌려서 지금 보시면 쭉 하고 펴졌을 때가 20대 좀 젊은 신체고요.
네.
아예 펴지지 않는다. 그때는 이제 50대 이상 정도의 신체 나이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죠.
네. 깍지를 이렇게 끼고, 자, 이렇게 돌려요.
껴서 안쪽으로 돌려주고.
오. 아, 여러분 이제 20대.
20대.
10대네, 10대.
20대. 여러분 20대.
관절이 안 좋거든요.
예, 예, 예.
다른 건 다 좋은데.
해볼게요.
예.
되네요.
되네요.
오, 20대.
잘하시네요.
예.
오, 아파.
예. 아니면 시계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시계를 제가 좀
아, 아프시구나. 안 되는구나.
50대네요. 50대. 50대, 50대.
이게 사실 유연성이라는 게 손목이나 팔만 되는 게 아니라 목에서 내려오는 근육, 또 신경, 또 견갑골 아래쪽에 있는 견갑하근이나 대원근, 소원근, 그리고 뭐 극하근, 극상근 모든 것들이 같이 작용을 해서 움직이는 유연성이기 때문에 좀 다친 분들은 이게 좀 움직이기가 힘들긴 해요.
맞아. 아, 그만큼 유연하지 못하다는 얘기네요.
예, 그렇죠.
자, 지금 한번 집에서 보시는 분들이 따라 한번 해보시고 또 어떤 동작이 있을까요?
어렸을 때 학교에서 체력장 테스트 할 때 해봤을 텐데 좌전굴 자세라고 하죠. 앞으로 쭉 이렇게 숙여서 내 손끝이 발끝을 넘어서느냐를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손끝이 발끝보다 한 20cm 정도 넘어선다.
그게 어떻게 돼? 20, 이 정도?
그때가 이제 20대 유연성인 거고요.
이야.
10cm 정도 나아간다. 그럼 30대. 40대가 보통 그냥 거의 달랑말랑. 그리고 아예 닿지도 않는다고 하면 50대 이상이라고 보셔야죠.
아이고.
와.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이거 뭐 제 필요도 없어요.
예, 예.
야.
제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나가네요.
예.
예. 그러면 이은정 씨는 20대. 근데 안문현 씨가 의외로 운동을 또 잘해요.
근데 유연하셔요, 의외로.
말도 못해요. 그럼요.
제가 다리가 길어가지고
예.
예.
이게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보기엔 짧거든요.
다리가 길다고요? 예. 예, 예. <laughs> 예. 아, 저희 집안인데요? 잡아요, 잡아요. 손끝 잡아요. 여기 발끝 잡아요.
오, 야, 40대인데.
아, 무릎을 붙여야 돼요.
잡아요, 잡아요.
무릎 뜨면 안 돼요. 무릎 뜨면 안 돼요.
무릎 붙여야 돼.
안문현 씨.
됐다.
딱 붙이네.
됐다.
됐다. 자, 무릎 붙여야 돼요.
무릎 붙이세요.
붙었어.
무릎 붙여.
자, 붙여야 돼요. 닿았어요.
봤어요.
아까 닿으면 어떻게 되죠?
40대.
40대.
40대. 아우, 예. 근데 이상훈 씨는 운동 많이 하시라.
아, 근데 저는 지금 배가 나와서 안
예, 축구, 골프, 뭐.
될 거예요.
아우!
잘해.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아니, 배가 나와 있는데도 이게 되시네요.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아, 넘어갔어.
와!
한 7cm.
유연해요.
예.
유연해요.
아, 야.
대단하시다.
대단하시네요.
제가 다리가 짧아요.
진 것 같아, 지금.
예?
다리가.